자, 이번 시간 저희 진원생명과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닥권에서 강하게 turnaround가 나온 지 이제 몇 거래일째 안 된 종목이고, 어, 추세적으로 이제 안정감 있으려면 이십이 평 돌파가 필요하다라는 말씀드렸는데, 이 라인을 이제 돌파 마감하고 나서 종가를 기준으로 애매하게 이십이 평 이탈 마감하지 않았고요. 그리고 그 라인이 지금 사 거래일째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관련해가지고 과연 어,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기는 듯 하다가 바로 슈팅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을 형성할 것인가, 아니면 이거 약간 쉬어가는 페이크 모션인가, 이런 부분들 체크해보고요. 어, 그렇다면 지금 뭐 추매 매수 가능한가, 이런 측면들도 살펴봅니다. 자, 이슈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. 자, 종목명 진원생명과학입니다. 시총 일조 육천억대 후반 기록하고 있고요. 팔십칠 년도 처음 상장된 기업이죠. 자, 칠십육 년 설립해서 팔십칠 년 상장되었고요. 주사업이 이제 완제 의약품 제조사업 영위하고 있습니다. 자, 매출액은 뭐 사백억대인데 사실 뭐 매출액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들은 향후 미래 가치적인 측면이 더 강하게 부각된 측면이 많다. 그렇게 보셔야 되겠죠. 자, 현재 이슈 되는 거는 이제 먹는 코로나 치료제 임상 이상 승인을 받았다라는 부분입니다. 자, 저희가 이 먹는 구강용 코로나 치료제로 재미를 좀 많이 봤었습니다. 자, 일 차적으로 보시게 되면 먹는 구강용 코로나 치료제로 어, 게임 체인저의 사건이 될 수밖에 없다 해서 무조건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첫 번째 종목이 현대바이오였었고요. 예, 지금은 뭐 다소 좀 밀리고 있지만 당시 예, 연말부터 해가지고 월 초까지 뭐 열 배 좀 안되게 올랐던 모습이었고, 뭐 최근에는 이제 한국 비엔씨 같은 케이스도 굉장히 강하게 반영이 되어 왔습니다. 그랬던 상황에서 지금 이제 또 새롭게 나타나고 있는 게 진원 생명과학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뭐 일 차적인 모멘텀은 이미 칠월 달에 반영이 되긴 했지만 이제 임상 이상을 시장으로 삼 상까지 가는 그 구간, 그 구간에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좀 기록했는데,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진원생명과학은 이제 호재적인 측면에서는 시작 국면에 돌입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? 자, 그리고 뭐 간략히 말씀을 좀 드리면 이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왜 이슈가 되냐? 어, 뭐 여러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. 이거를 부정하는 관점과 또 긍정적으로 보는 관점이 있는데, 일단 뭐 기존에 예, 먹는 코로나 치료제를 긍정적으로 보는 관점에서는 백신의 부작용, 백신의 뭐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이 백신이라는 건 생산하는 방법부터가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를 자랑하고요. 이거를 유통하는 체계에서 이제 콜드체인이 필요하고, 또 이거를 접종할 때 오접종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죠. 그러다 보니까 이 간호사의 숙련도 뭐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게 작용이 되고, 또 사후 대처 능력도 나라별로 상이합니다. 어, 그런 관점에서 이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나온다라고 가정을 한다면, 이전에 저희가 팬데믹 상황이 한 번 더 있었습니다. 신종플루였죠. 그때 타미플루로 모든 걸 해결을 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 그냥 단순히 복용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간단하다, 간편하다 라는 측면에서 어, 이슈가 되고 있다. 다만 이게 조금 최근에 한국 비엔씨도 그렇고 약한 이유, 그러니까 이 먹는 코로나 치료제를 좀 부정적으로 보는 관점에서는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, 이런 거죠. 이 백신이 어쨌든 백신이 감염 자체를 차단하는 주요한 어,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, 이 백신의 단점이 이제 백 명이 맞았다고 가정할 때 이십 명은 다시 걸린다라는 거였습니다. 하지만 부스터샷을 이제 추진하게 되면은, 어, 한 네 명 정도, 세네 명 정도 빼고는 거의 다 코로나에 걸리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백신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었다라는 부분. 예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여러 가지 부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뭐 개도국, 이제 지금 백신이 부족한 다양한 나라들이 있죠. 예, 그런 나라들을 감안하게 되면 이 코로나 치료제, 먹는 치료제가 효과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? 자, 진원생명과학 저희가 여러 차례 말씀을 좀 드린 바 있었고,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건 이제 시간이 좀 지나갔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저희가 구월, 팔월 육일, 구월 육일, 예, 아, 별로 안 됐네요. 네, 어쨌든 그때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렸고, 예, 당시에 이제 대응 방법으로서 일봉 기준 이십이 평이, 예, 이 노란 라인이죠. 이게 좀 더 안정화되어야 추매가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렸는데, 뭐 지금 구간에 포인트 정확히 잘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접근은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리고요. 어, 일봉 기준 이십이 평 말고 육십 분봉 기준, 예, 육십이 평으로 수정을 좀 드리고, 육십 분봉을 기준으로 육십이 평 라인이 이탈 마감하지 않는다면 부분 매수 가능합니다. 그리고 뭐 이 차 이제 임상 들어갔으니까 뭐 추가적인 소식들이 나옴에 따른 삼 차까지도 기대, 예, 충분히 가능한 국면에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한 사만 오천대 정도를 뚫어줘야 신고가 행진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